강의를 맡게 된 권형필 변호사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매년 여기를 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시 주택과 다른 구 주택과 강의도 많이 다니고 있고, 특히 이제 경찰서 에 이제 형사 관련해서 입주자대표의 형사사건 관련해서 이제 경찰서 형사들을 대상으로도 이제 강의를 좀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 강의를 좀 잘 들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안내 조금만 더 설명을 한다면, 제 이제 입주자대표의 사건을 거의 주 종목으로 하고 있고요. 예, 주택관리협회, 그리고 이제 입주자대표의, 각 입주자대표의 자문을 좀 하고 있습니다. 포일자이, 2700세대, 울산 월드메리디안, 면목동, 이렇게 입주자대표의 자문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관리회사는 이제, 우리관리, 울산, 서일, 삼호안전, 그렇게 관리회사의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빌딩 관련해서는, 집합건물 관련해서는 성지스타이드라고 여기 안양에 있는데, 성지스타이드 관리단, 북한산동 관리단, 다수 집합건물 관리단을 자문하고 있습니다. 승소 사례는 제 사건 중 한 70% 정도가 거의 입주자대표의 사건이기 때문에 그냥 울산지방법원 주무정지 가처분 많이 들어보셨죠? 주무정지 가처분 다 승소한 사건입니다. 오늘 이제 여러분들은 제 강의를 들으실 건데, 오늘 제 강의를 듣는 목적은 딱 그거 하나입니다. 아파트 사건, 그러니까 무수히 많은 아파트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파트에 정말 이제 시체말로 그냥 이상한 사람 한두 명 정도 있어요. 정말 이상한 사람. 진짜 시체말로 그냥 또라이. 그런 분들이 계속 민원을 제기하고 계속 입주자대표를 공격을 해요. 네, 공격을 하는데, 그렇게 공격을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법적으로 좀 하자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공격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공격을 할 때 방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을 마련하고자 이 강의를 들으셔야 될 겁니다. 아, 우리 아파트에는 그런 사람 없어. 그렇게 이상한 사람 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런 분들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이외에도 여러분들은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입주자대표 관리비를 소비를 하고 그렇지만 또 그런 것이 또 어떤 상황에서는 횡령죄가 되고 또 회장끼리의 분쟁 과정 속에서 어떤 돈을 지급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배임죄가 되면 이 사람이 관리비를 지급하지 않았기 때문에 규약대로 단단단수를 했는데 갑자기 업무방해죄로 고소를 당합니다. 그런 상황. 그러면 여러분들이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여러분들은 정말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벌금이라는 전과가 떨어집니다. 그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강의를 들어야 되고, 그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이제 아파트가 입주자대표회가 수많은 계약을 체결하지 않습니까? 위탁관리업체하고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고, 하여튼 1년 동안에 용역을 많이 주고, 그런 용역업체하고 많이 이렇게 계약을 체결하는데 그 과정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적 분쟁, 그리고 그 법적 분쟁에서 저는 솔직히 변호사고 소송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승소할 것인가, 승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그런 강의를 이렇게 집중적으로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